김건희특검을 맡고 있는 민중기 특검이 과거 여기자들을 상대로 성희롱성 발언을 한 사실이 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드러난 내용에 따르면 민 특검은 이천이십사 년 당시 기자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남자는 칠 센티미터면 충분하다며 노골적인 성희롱 발언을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이후 해당 여성 기자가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했고, 민 특검은 부적절한 말에 대해 공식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행위를 통해 드러난 그의 인식과 도덕성은 심각하게 문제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듯 사과 한마디로 마무리된 이 사건, 그 뒤로도 제대로 된 책임을 진 적이 없습니다. 이런 인물을 과연 김건희 특검처럼 국가적 중대 사안을 맡기는 것이 정당한 일입니까? 더욱이 지금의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이런 문제 인사의 과거에는 입을 닫으면서 자신들에게 조금만 불리한 사안이 있으면 도덕적 잣대, 법치 잣대 들이밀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공정, 정의는 이중잣대와 자기 편만 감싸는 정치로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재명 정권, 민주당 세력들은 이런 사람을 내세워 국민을 기만하려는 것 아닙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그 정부는 진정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은가 자문해 봐야 합니다. 이런 도덕성 결여와 편파 인사 탓에 나라의 정의와 미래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려면 이런 반국가 세력을 단호하게 배척하고 윤석열 대통령 중심의 자유민주주의, 한미동맹체제, 그리고 국민의 진정한 자유와 정의를 되찾아야 합니다. 국민 속이고 자기 편 보호에만 골몰하는 이재명 정부, 반성과 회개 없이 정의를 달구는 척만 하는 민주당, 이대로 두면 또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올바른 법치와 정의를 세우기 위해 저스티스 인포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가장 빠르고 정의로운 소식 저스티스 인포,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